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티비 권소희입니다. 어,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한 지식을 많이 얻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건강에 대한 저의 짧은 지식이지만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주제는 음, 자랑하고 싶은 더블엑스입니다. 이 더블엑스는 여러분에게 굉장히 자랑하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식품이기도 하지만 정말 많은 일을 하는 친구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건강보조식품 꼭 먹어야 하나요의 주제에 맞춰서 실제로 많은 스트레스, 그리고 우리가 노출되는 많은 환경오염 문제들, 그리고 지금 뭐, 뭐 깔따구도 문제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그런 문제들, 그리고 사실 우리 늙고 싶지 않잖아요. 그런 항산화하는 그 모든 것들의 기본 베이스가 비타민과 미네랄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실제로 우리가 건강하고 싶잖아요. 모든 사람들은 건강하고 싶은 그 중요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 건강의 베이스가 실제로 우리 몸에서 이 비타민과 미네랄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더블엑스를 한번 이제 대놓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 더블엑스란 친구는 실제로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요, 면역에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해요. 어, 지난번 면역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그 실제로 비타민 C라든지 그 다음에 아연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역과 연관된 미네랄과 비타민들을 함유하고 있는 제품이 이 더블엑스이기 때문에 어, 면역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항산화, 노화를 막아주고요. 우리 몸을 공격하는 암으로부터 우리가 공격받고 있잖아요. 암세포들을 공격하는 그런 산화물질들로부터 우리를 막아주는 항산화 물질. 실제로 항산화 효소인 뭐 우리 뭐 지피엑스라든지 이런 것들, 우리가 지난번에 말, 말씀드렸던 에스오디 이런 원료들이 미네랄이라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이라는 거죠. 그래서 항산화에 굉장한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대사. 우리가 움직이는 모든 에너지를 만드는 에너지원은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란 친구를 잘게 쪼개서 우리 혈관을 통해서 우리 세포로 공급하면 세포의 에너지 공장에서 에너지를 막 돌리는 원료를 만드는 그 중간 과정에 대사란 게 필요하거든요. 이 대사 과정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하는 것이 더블엑스입니다. 그래서 더블엑스만 잘 먹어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더블엑스를 두 배 먹을 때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고 그럼 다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실제로 건강함이란 우리 몸의 그 와인 코르크 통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 꽉 찬 건강을 만나려면은 그 코르크 판넬 하나하나 하나가 비타민과 미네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때로는 비타민 A, C, E, D, 칼슘, 마그네슘, 망간, 구리, 아연 쫙 연결된 이 판넬들이 꽉 차여서 그대로 잠겨 있을 때는 가득 찬 물, 나의 건강을 가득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느 시점에 어, 칼슘이 부족해진다든지 아니면 마그네슘이 부족해진다든지 이렇게 흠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런데 반대로 어떤 미네랄은 어떤 부분들은 꽉 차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조각조각 가닥가닥 뜯어진다면 혹시 여기에 물을 채우면 물은 어디까지 찰까요? 내가 있는 미네랄의 부족한 부분까지 밖에는 물이 차지 않고 나머지는 다 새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나라마다 다 다르잖아요. 한국 사람들의 영양과 스트레스 상황과 미국 사람의 영양과 스트레스 상황이 다른데 똑같은 영양을 넣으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나라별로 주별로 유럽 아니면은 뭐 동남아시아 이런 쪽으로 쭉 나누어서 있을 때 그 중에서 특히 한국을 위한 특별한 더블엑스를 만들기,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이 더블엑스입니다. 왜 다르냐면 나라마다 스트레스 지수가 다릅니다. 실제로 어, 나라마다 사람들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스트레스 지수가 다른 부분을 맞춰놨어요. 특히 한국은 특별히 한 나라만 위해서 만든 겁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프랑스 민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유롭대요. 그래서 밥 먹는 시간도 굉장히 길고요. 뭐 파란불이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어도 사람들이 빵빵 경적을 울리지 않는답니다. 가끔 내려서 확인한대요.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불이 바뀌자 바로 경적을 울리죠. 손해보는 걸 너무 싫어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빨리 받는 취약한 민족이에요. 그래서 오락지수가 전 세계 최고 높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부족한 부분 한국 사람 패턴에 맞춰서 딱 채운 게 더블엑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항산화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영양소들이 필요한데 어, 어떤 건 먹고 어떤 건 안 먹어도 될 것 같지만 얘네들은 이렇게 진주 목걸이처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하나라도 부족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족함이 생기는데, 우리는 이런 많은 야채와 과일들을 다 먹을 수 없어서 비타민, 미네랄들을 더블엑스로 대체합니다. 물론 식물 영양소가 많이 든, 뭐 화학 공장에서 만들지 않은 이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이 더블엑스를 먹는데 이 더블엑스는 열네 가지 비타민과 열 가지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무 가지의 식물을 통해서 열아홉 종의 식물 내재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안토시아닌, 라이코펜, 또 우리 뭐 루테인, 카테킨 이런 성분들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런 것들이 열아홉 종의 식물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런 식물 영양소들과 이 열 가지 비타민과 우리 비타민 열네 가지가 조합을 이뤄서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까 말씀드렸던 면역과 항산화와 대사를 하는데, 그걸 니네들이 어떻게 증명해 라고 얘기하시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의 인체를 실험으로 대상을, 인체를 대상으로 실험을, 특히 한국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을 때 세포가 여러 가지 에너지를 만들다가 이제 노화가 되거나 아니면 병들면 세포 꼬리가 이렇게 축 처지면서 늘어난대요. 탱탱한 세포였는데 꼬리가 생기더래요. 그런데 이 세포 꼬리가 더블엑스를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복용하니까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죠. 어, 그게 실제로 밝혀졌어요. 어, 그래서 디엔에이에 그리고 엘디엘의 산화적 손상을 유의적으로 억제한다라는 표현이 카탈로그에 실릴 정도로 이게 밝혀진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어, 혈관에서 혈전, 혈병들이죠. 혈, 이게 혈액들이 엉기는 현상들을 일으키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더블엑스라고 실제로 논문에서 밝힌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믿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꼭 더블엑스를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 더블엑스는 실제로 어, 이렇게 제가, 제가 알기로 오 년마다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업그레이드가 됐었고 그 전에도 업그레이드가 됐, 업그레이드가 됐었는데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될 때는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지수가 너무 많고 또 독소 물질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몰리브덴이라는, 몰리브덴이라는 미네랄이 함유가 됐어요. 얘가 해독에 굉장히 좋대요. 그리고 비타민 B와 D를 굉장히 업그레이드 시켰대요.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지수가 높으니까 대사가 잘 되지 않고요. 그리고 비타민 D 면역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올려서 지금 새로운 더블엑스가 만들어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더블엑스를 평상시에도 많이 드시지만 제가 오늘 이 통을 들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더블엑스를 드시면서 어떻게 드시냐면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더블엑스를 드시면서 이렇게 어, 비타민 이 종, 미네랄 이 종, 식물 내재 영양소 이 종 이렇게 들어있는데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어떤 분은요, 어, 더블엑스를 비타민만 다 먹고 한 달 후에 미네랄만 다 먹고 한 달 후에 더블 식물 내재만 다 먹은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효과가 없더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얘는 아침 저녁으로 두 알, 두 알, 두 알, 두 알, 두 알 이렇게 먹는데 특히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얘는 식물을 말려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특히 나는 이렇게 말린 나물 먹으면 소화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지용성 비타민들이 특히 좀 잘 안 되는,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먼저 한 알, 한 알, 한 알을 먼저 드시면서 조금씩 소화력이 늘어나면 두 알로 정상적으로 늘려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더블엑스를 드시면서 나는 오늘 너무 많이 피곤해 하시면 정상인 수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고 평안하게 사시는 분들이 두 알, 두 알인데 나는 좀 많이 받아요 이러실 땐 좀 추가하셔서 드셔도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 본사가 하는 얘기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몸에 맞춰서 드셔주시면 너무 좋고, 모두들 이 더블엑스 드시고 많이 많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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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시고 많이 많이 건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함께 더 건강해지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